아, 이것을 수치화해서 나타내는 지수인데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거의 팔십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칠십오 이상 구간부터는 매도 구간이라고 했어요. 다만 백에 가까운 수치까지는 아직도 이십 인덱스 가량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만간에 어느 정도의 조정이 오긴 오겠지만 그 전에 상승분이 남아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구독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전해드릴 소식은 이제 보이시나요? 네, 여기 주황색 점선이 요렇게 있는데요. 얘가 뭔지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현물 이티에프로 인한 상승 갭입니다. 한마디로 아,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승 갭을 메우게 될 현물 이티에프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고요. 앞으로 갭이 메워지고 나면은 여기서 overshooting이 조금 강하게 나온 뒤에 어느 정도의 횡이동 구간이 있겠죠. 이거를 약간의 뭐 조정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횡이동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월봉이 죽지 않았어요. 십일월봉 아직 창창합니다. 아시겠지만은 십일월봉은 개미를 이미 한 거 아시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 요번 사이클이 처음이신데 어떻게 우리 쩔코 동생을 잘 찾아오셔가지고 일단 축하드리고요. 자, 일단 질문들을 좀 많이 남겨주셨는데 질문에 대한 종합적인 의견이 될 수 있는데 먼저 좀 제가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잘 갖고 계셨다면 파실 때는 아니다. 그러니까 쫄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이 말씀을 먼저 좀 드릴게요. 조금 마음이 편해, 편안해지셨나요? 편안해지셨다면 이제 왜 그런 걸까에 대한 근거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근거가 뭔가 수치적인 근거라기보다는 조금은 추상적일 수 있고 조금은 철학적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투자라고 하는 건 언제까지나 수치적으로만 접근할 수는 없는 겁니다. 아무래도 심리적인 요인이 강하기도 하겠죠. 따라서 우리 트럼프 형님의 임기가 지금 시작됐나요? 아직입니다. 그죠? 트럼프 형님의 임기는 내년부터예요. 물론 아직 오십 일가량의 여유가 남아있지만 일단 가깝게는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함께 확인을 하게 될 거고요. 다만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차피 이 퍼센트대에서 움직여주는 한 물가지수가 겁나서 또는 무서워서 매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매도 시기는 오늘 현물 이티에프의 상승 갭이 메워지고 나서 생각하셔도 된다. 자, 트럼프 형님이 이 가상자산 국가를 꿈꾼다, 이 타이틀은 즉 굉장히 좀 극단적이죠. 그런데 일단 트럼프의 종합적인 의견은 나 이번에 두 번째 임기야. 아, 그러니까 재선을 노리면서 국민들의 눈치를 봤던 첫 번째 임기와는 달리 내가 첫 번째 임기에서 재선에 연임이 되면 해야지라고 했던 것들을 이번에 할 겁니다. 아무래도 재선 때 써야지라고 생각했던 돈들 이번에 왕창 쏟아 붓겠죠. 트럼프의 다음 임기를 맡게 될 사람이 누굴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한테는 좀 고역일 겁니다. 하지만 그거는 앞으로도 사 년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자, 달러를 많이 쓴다는 얘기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달러의 가치를 보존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채권을 회수하는 것 또는 금과 같이 달러를 가두어둘 수 있는 것, 이 둘 중에 하나를 전략 자산화한다면 아마도 비트코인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상하원에 대해서 과반을 모두 달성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앞으로는 트럼프 형님이 뭔가 돈을 쓰고자 한다, 그리고 마음을 먹었던 어떤 사업이든 간에 의회에서 뒷받침을 톡톡히 해줄 겁니다. 한마디로 미국 국민들에게는 조금 안 좋은 내용일 수도 있지만 우린 코인 투자자니까 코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전략 자산화 자산 중에 비트코인이 포함이라도 된다면 그것은 말 그대로 어마어마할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검색량보다 전 세계의 검색량이 더 많죠. 말로 하는 것보다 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비트코인에 대한 검색량이 바닥을 칠 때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겁먹고 우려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제 그런 반응이 싹 사라졌죠. 그러니까 진짜로 사야 될 때는 사람들의 관심도가 없을 때고 이제 관심도가 올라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와, 이제 광기구나 라고 할 시점까지도 아직 갭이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중간에 어, 이런 식으로 굴곡이 좀 있을 수 있어요. 뭐 관심도가 꾸준히 일자로만 증가한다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굴곡이 있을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전략자산화 하기 전까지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결론은 이미 나왔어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다만 알트들에 대한 관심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고, 또한 비트 조정이 언제 올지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 비트의 조정을 기다리는 사람이 한둘이겠습니까? 제가 오늘 받은 전화만 진짜 말 그대로 거의 뭐 수백 통을 받은 건 아닌데 거의 뭐 한 시간에 한 두세 통씩은 왔던 것 같아요. 한 번 전화했던 사람이 두 번 전화한 경우도 있고, 여태까지는 일억 찍고 떨어지겠지라고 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제 주변 지인들도 사실 제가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 방송까지 하고 있지만 제 주변 지인들도 사실은 다 사지 못했단 얘기죠. 그나마 코인에 좀 관심이 있는 사람들 축에 속할 텐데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포털 삼 사에서 하루 종일 비트코인에 대한 검색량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어요. 그에 따라서 지금 현재 Fear and Greed, 그러니까 공포 탐욕 지수, 영에 가까우면 공포, 백에 가까우면 탐욕, 아, 이것을 수치화해서 나타내는 지수인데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거의 팔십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칠십오 이상 구간부터는 매도 구간이라고 했어요. 다만 백에 가까운 수치까지는 아직도 이십 인덱스 가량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만간에 어느 정도의 조정이 오긴 오겠지만 그 전에 상승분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